안녕하세요. 세일즈포스의 소프트웨어 하이테크 industry를 담당하고 있는 정윤환 영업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객관계 관리에 진심인 세일즈포스가 들려드리는 넘사벽 IT 산업 리더들의 필승 전략이라는 주제로 세일즈포스의 고객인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세일즈포스 도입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웨비나는 약 사십 분 정도 발표를 진행한 후에 이십 분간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웨비나가 진행되는 동안 궁금한 사항을 채팅창을 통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별한 질문을 발표자가 대답하는 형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웨비나 참여 후 설문을 작성해 주시는 분들은 추첨을 통해 경품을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전자신문 allshowTV와 오늘 참석해 주신 많은 참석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세일즈포스의 비전은 여러분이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고객들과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세일즈포스는 지난 이십 년간 확보해온 기술 및 제품군을 통해 고객의 Customer 삼백육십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세일즈포스는 천구백구십구 년 창립 이래로 놀라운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약 사십오조의 매출 달성이 예상되며 매출 기준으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또한 세일즈포스는 전 세계 지역사회에 놀라운 혁신과 영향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신뢰와 책임감 있고 윤리적으로 일하는 것을 매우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습니다. 여기에 표시된 상위 다섯 개 공급업체 중에서 세일즈포스는 구 년 연속 씨알엠 부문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십이 점 구 퍼센트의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세일즈포스는 글로벌 일 위의 씨알엠 제공업체일 뿐만 아니라 북미, 서유럽, 라탐 및 아시아 태평양에서 씨알엠 시장 점유율 일 위의 선두주자이기도 합니다. 이 최고 순위 뒤에는 고객이 있습니다. 세일즈포스를 선택하고 성공을 거둔 고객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글로벌 일 위로 올라설 수 있었습니다. 세일즈포스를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객은 세일즈포스를 통해 Customer 삼백육십을 구축합니다. Customer 삼백육십은 수많은 기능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고객과 연결할 수 있는 단일 정보 소스입니다. Customer 삼백육십은 기업이 더욱 강력한 고객 관계를 구축하고 가치 창출 시간을 단축하며 모든 기술 혁신을 통해 비즈니스 혁신을 가능케 하는 글로벌 넘버원의 씨알엠입니다.
오늘 발표를 맡은 메가존 클라우드는 세일즈포스의 세일즈 클라우드를 도입한 이후 마케팅, analytics, 플랫폼, 슬랙 등 세일즈포스의 다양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순차적으로 도입하여 고객 관리의 혁신을 이룬 고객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메가존 클라우드의 최세호 팀장님께서 세일즈포스 도입 사례 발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세일즈포스 관련 프로젝트 피엠을 맡고 있는 최세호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왜 세일즈포스를 도입하였고 어떤 모습으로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세일즈포스를 통해서 어떤 기회를 창출했는지에 대해 길지 않은 시간 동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참석하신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왜 세일즈포스를 도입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 메가존 클라우드라는 회사에 대해 잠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메가존은 어떤 회사고 메가존 클라우드는 어떤 회사인지, 둘이 뭐가 다른지에 대해 궁금하실 텐데요. 메가존 클라우드는 모회사인 메가존으로부터 분사한 회사입니다. 엠에스피 비즈니스의 급격한 성장으로 인해 조직의 확장이 필요했고, 이에 따라 이천십팔 년 메가존 클라우드라는 새로운 법인이 설립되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는 현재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약 천오백여 명의 전문 인력을 보유하고 있고, 작년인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약 일조 이천육백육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분사 이후에도 급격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의 사업 영역은 크게 세 개의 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리형 클라우드 컴퓨팅과 디지털 보안, 즉 엠에스피 서비스를 제공하는 테크놀로지 파운데이션 영역을 토대로 데이터와 에이아이, 머신러닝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이터 and 에이아이 영역과 각종 비즈니스 솔루션을 서비스하는 비즈니스 솔루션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사업 영역이 확장되고 고객분들께 제공하는 서비스와 솔루션이 다양해짐에 따라 영업활동의 복잡성은 점점 높아지고 보다 다양한 형태의 협업이 필요하다는 점은 참석하신 많은 분들께서도 공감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급격히 성장하는 비즈니스 환경 속에서 어떻게 효율적인 협업을 이뤄낼지에 대한 고민, 바로 메가존 클라우드가 세일즈포스를 도입하게 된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가존 클라우드는 엠에스피 비즈니스의 급성장으로 모기업 메가존에서 분사했고 사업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직이 커지고 구성원이 늘어나면서 소통과 협업이라는 새로운 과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소통과 협업의 효율화라는 과제에 대응할 수 있는 도구가 무엇인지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졌고 크게 세 가지의 전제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서로 다른 사업 영역과 다양한 서비스를 아우르는 넓은 범위의 협업을 이끌어낼 수 있는가. 둘째, 내부뿐 아니라 외부와의 면밀한 소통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셋째로 우리 회사의 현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향후 비즈니스의 모습을 그려보는 데 지원할 수가 있는가입니다. 지금부터는 이러한 전제에 따라 검토하고 도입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세일즈포스의 몇 가지 제품에 대해 메가존 클라우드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일즈포스의 코어 제품인 세일즈 클라우드입니다. 아시다시피 영업활동을 지원하는 세일즈포스의 대표적인 제품입니다. 우선 메가존 클라우드의 영업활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일즈 부서에서 시작된 영업기회 중 구체화된 딜은 디알오팀과 함께 비즈니스적인 효과를 충분히 검토한 후 부서장 승인을 통해 고객 제안을 진행합니다. 실제 계약 단계로 넘어가면 계약팀에서 계약을 진행하고 billing 및 재무회계팀에서 마감 작업을 통해 특정 고객의 특정 딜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러한 영업활동에는 다양한 부서들이 연관되어 있지만 하나의 view를 통해 같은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고객과 딜에 대해 집중할 수 있고 효율적인 소통과 협업을 통해 고객에게 집중하고 같은 관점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가 사용하는 실제 세일즈 클라우드 화면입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영업 단계에 따라 각 조직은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고 업무 수행을 위한 정보와 처리된 결과는 아래쪽 영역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각 단계별로 어떤 업무를 처리하는지 하나씩 좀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업활동 일 단계인 biz validation 단계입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토대로 구현 가능성, 투입 인력과 규모 등에 대해 내부 협의하는 과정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아이티 산업에서는 일반적으로 고객사의 아이티팀을 만나거나 때로는 영업이나 마케팅 등 현업부서와의 소통을 통해 영업기회가 시작됩니다. 요구사항에 대한 전달이나 기술적 구현 가능성 또는 고객이 원하는 디지털 변화에 대한 일반적인 미팅이 진행되는 것이죠. 이때 고객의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디지털 변화를 어떻게 이루고자 하는지 등 고객과의 소통을 통해 파악한 내용을 세일즈포스에 기입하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이렇게 기입된 내용을 토대로 필요한 기술과 기능은 무엇인지, 투입되어야 할 인력은 누가 있는지 등에 대해 영업과 내부 기술 조직 간의 협의를 진행합니다. 도출된 결과를 토대로 디알오팀에서는 수익성이나 잠재적인 확장 가능성 등을 검토하여 해당 딜을 지속할지 또는 중단할지 결정합니다. 이렇게 검토된 사항에 대해서는 세일즈포스에 모두 기입하여 해당 딜과 관련된 모든 분들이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영업활동 이 단계인 tech validation 단계에서는 고객의 요구사항에 대한 내부 검토 내용을 토대로 고객사 아이티팀 또는 기술 조직과 상세 협의를 진행합니다. 연관된 기술적 문제는 없는지, 고객사의 아키텍처나 인터페이스 등 보다 기술적인 접근을 하는 단계이며, 이때는 영업뿐 아니라 메가존 기술 조직에서도 고객과의 협업에 참여하여 이슈나 조치 방안 등을 협의하고 세일즈포스에 기록합니다. 삼 단계는 피오에이, 즉 피오씨 단계입니다. 고객사의 비즈니스적인 요구사항과 기술적인 요구사항 등을 기반으로 도입하고자 하는 솔루션을 어떤 모습으로 구현이 가능한지 기술적 검증을 진행하며 구현 방향성을 설정합니다. 이때 피오씨 내용뿐 아니라 결과, 그리고 고객의 피드백 등을 모두 세일즈포스에 기입합니다. 피오씨 결과에 긍정적일 경우 요구사항에 기반한 수행 범위를 산정하고 이에 따른 공수와 견적을 고객과 협의합니다. 이 과정에서 고객과 영업 간의 네고가 진행되는데요. 이때 적용될 할인율에 따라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할인율이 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팀장 승인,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는 센터장 승인, 이십 퍼센트 이상은 씨이오 승인을 받는 프로세스를 진행합니다. 또한 각 deal level에 맞춰 승인 프로세스가 진행되고 고객과 금액 협상이 이루어집니다. 고객과의 협상 과정 그리고 공수와 견적에 대한 결과도 역시 세일즈포스에 기입하여 추후 해당 고객과의 deal 진행 시 참고할 수 있는 정보로 활용됩니다. 최종 금액에 대해 고객과 협상이 완료된 후에는 진행되는 계약서에 대해 영업에서 세일즈포스에 업로드합니다. 계약팀에서는 계약서 내용을 기반으로 문항 검토가 진행되고 이 안에서 발생되는 문항 수정 등에 대해 모두 세일즈포스에 기록하여 계약 진행 과정에 모든 history를 남깁니다. 첨부된 계약서와 그 외 수정사항에 대한 history들은 추후에 계약 진행 시 참고 정보로 활용됩니다. 최종 계약서 날인이 완료되면 계약서 스캔본을 세일즈포스에 업로드합니다. 최종 계약까지 완료된 deal에서는 마감 처리가 진행되고 완료된 계약서 내용을 기반으로 billing팀에서는 계산서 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전반적인 모든 영업활동이 마무리될 때까지 영업팀뿐만 아니라 기술팀, 사업부, deal 리뷰팀, 계약팀, billing팀 등 다양한 팀이 하나로 움직이는 sales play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일련의 모든 과정이 history화되어 세일즈포스에 보관되고 활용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아이티 회사는 이직도 많고 조직 변경도 빈번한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담당자의 교체 시기는 많은 리스크와 loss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메가존 클라우드는 모든 영업활동의 시작부터 끝까지 단 하나의 씨알엠 tool로 관리하기 때문에 담당자 변경 후에도 메일에 대한 이력, 고객사 담당자 정보, 견적서나 계약서 등 기존 account에 대한 모든 정보가 씨알엠에 남아있어 고객과 커뮤니케이션 할 때 놓치는 부분이 없도록 꼼꼼히 이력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티 산업에서는 subscription 형태의 계약이 많은데요. 담당자의 퇴사로 리뉴얼 계약을 놓치거나 실수하는 경우가 발생되고 이에 따라 고객과 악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놓치지 않기 위해 세일즈포스를 통해 리뉴얼 한 달 전에 자동으로 영업기회가 생성되고 담당 영업사원에게 알람, 알람을 보내는 시스템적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메가존 클라우드에는 세 개의 사업 영역이 있다고 잠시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대응 중인 어카운트에 대한 다른 사업부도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진행하는 영업기회 팀원으로 다른 사업부의 담당자를 초대해서 영업 정보를 공유하고 기존에 진행되었던 내용을 사전에 파악하여 고객에 대한 일관된 세일즈 어프로치가 가능하도록 합니다. 또한 영업 활동을 함에 있어 기술 조직이나 지원 조직 등 각 필요한 인력들이 다양한데요. 영업기회라는 공간에서 공유된 내용을 기반으로 필요한 인력들을 바로바로 추가하여 정보 공유와 협의를 진행함으로써 한 사람씩 찾아다니면서 설명할 필요 없이 효율적인 협업과 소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어카운트에 다른 사업부에서 동시에 어프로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영업기회 멤버로 초대함으로써 정보의 사전 공유와 함께 고객사에 대한 일관된 세일즈 어프로치를 가능하도록 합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주간 보고와 월간 보고를 세일즈포스 기반으로 각 사업부별로 원하는 view와 원하는 대시보드를 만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왼쪽 그림은 저희 영업 주간 보고에 대한 실제 화면입니다. 월별 진행되고 있는 파이프라인 수와 총 금액, 또한 주별로 진행된 win and close deal에 대한 파악, 그리고 신규 영업기회 등 영업활동에 대한 성과 지표를 다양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업사원은 보고를 위한 데이터 작업을 별도로 진행하지 않습니다. 영업기회를 포함한 각 영업활동에서 등록된 데이터를 이용하여 원하는 정보를 빠르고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구성하여 담당자뿐만 아니라 C레벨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영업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업체별 내용이 있다면 해당 내용에 대해 모바일 환경에서도 볼 수 있도록 하여 회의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이나 이동 중인 분들도 주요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일즈포스 도입 후 실제 어느 정도의 효과를 보고 있을까요? 세일즈포스를 도입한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은 무려 여섯 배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매출 성장의 이유가 단순히 세일즈포스를 도입했기 때문은 아니지만 성장 중인 비즈니스 환경 속에서 영업사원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며 비즈니스의 성장을 가속화시키는 데 충분한 역할을 했다는 점은 분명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C레벨의 효율적인 관리를 지원하여 영업사원의 동기부여와 추진력을 높이는 데에도 막대한 영향을 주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세일즈포스의 또 하나의 코어 제품인 마케팅 클라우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케팅 클라우드는 제품명 그대로 마케팅 활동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는 웨비나나 컨퍼런스 등의 행사를 빈번하게 진행합니다. 이에 따라 어떤 고객사에 어떤 고객분들을 초청할지, 그리고 참석 여부를 일일이 확인하는 작업은 절대 만만한 작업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고객 초청 시 엠씨에이이, 즉 마케팅 클라우드 Account Engagement로 만들어진 랜딩 페이지 링크를 고객에게 전달하고, 고객은 해당 페이지에서 특정 정보를 입력하여 참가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입력된 정보는 모두 세일즈 클라우드로 전달되어 참석 고객 집계, 그리고 참석 고객에 대한 정보 업데이트와 함께 기존에 등록되지 않은 고객이라면 신규 잠재 고객 생성까지 자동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접수된 고객분들께는 웨비나나 컨퍼런스 행사 칠 일 전, 그리고 삼 일 전에 마케팅 클라우드의 자동 발송 이메일을 통해 행사 일정을 놓치지 않으시도록 알람을 발송하고, 행사 완료 후에는 간단한 설문조사나 프로모션 등 진행을 위한 대량 메시지를 마케팅 클라우드를 통해 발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이 어떤 이벤트를 참여하였고 어떤 관심사나 설문을 했는지 체크한 후 세일즈 클라우드로 이 정보를 전달하여 잠재 기회를 발굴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알오아이를 확인하는 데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케팅팀에서는 연결된 최종적인 딜 성사율을 확인하고 마케팅 알오아이를 파악하여 해당 이벤트의 성과와 향후 이벤트의 방향성을 수립하는 데 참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제품은 파트너 클라우드입니다. 비즈니스를 진행하다 보면 자사 인력으로만 진행하기 어려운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경우 외부 파트너사, 즉 협력업체와 함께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파트너사와 함께 진행되는 비즈니스의 경우 얼마나 소통과 협업이 잘 되는지가 해당 비즈니스의 성공에 크게 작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파트너 클라우드를 통해 파트너사와의 소통과 협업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메가존 클라우드와 코워크하는 회사에서는 세일즈포스 파트너 포탈을 이용하여 파트너사 등록을 진행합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와 파트너사가 같은 고객에 대응하기 위한 사전 준비 단계입니다. 등록된 파트너사와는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진행되었거나 또는 파트너사에서 진행된 딜에 관련된 내용을 세일즈포스 파트너 포탈을 통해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공유된 영업 기회를 기반으로 새로운 영업 기회를 창출하거나 기존의 영업 기회를 코웍을 통해 함께 발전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은 고객에게 메가존 클라우드와 파트너사가 동일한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점입니다.
담당자 배정이나 고객과의 협의 등 영업기회 진행 과정을 파트너 클라우드에 등록함으로써 히스토리 관리는 물론이고 해당 고객에 대한 인사이트도 얻을 수 있는, 있는 점이 파트너 클라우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제품은 너무나 유명하고 잘 아시는 제품인 태블로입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태블로를 C-level 대시보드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세일즈 클라우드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대시보드가 있었습니다만 세일즈 클라우드의 대시보드가 영업기회나 영업활동에 대한 정보 위주라면 태블로 대시보드는 영업뿐 아니라 마케팅이나 expense 등 보다 광범위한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태블로를 통해 다양한 데이터를 시각화하여 보다 영향력 있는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C-level 대시보드는 태블로의 다양한 customize 기능을 통해 고도화되고 있고 가장 중요한 데이터를 선별하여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즉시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더 나은 데이터 시각화를 위한 고도화는 현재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사용하는 마지막 제품인 슬랙입니다. 일반적으로 슬랙은 메신저로 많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슬랙은 일반적인 메신저와는 달리 협업과 소통을 지원하는 많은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슬랙은 게시, 일 대일 대화, 답글 등의 다양한 형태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씨알엠 비즈니스 팀에서는 주로 프로젝트별로 채널을 개설하고 멤버들을 이 채널에 초대하여 프로젝트 관련된 내용을 공유하고 협의, 토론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유된 문서는 다운로드 없이 미리 보기 형태가 가능하여 빠르게 문서 내용을 확인하기에 유용하고 각종 이모티콘을 통해 다양한 형태의 표현도 가능합니다. 또한 슬랙 앱 디렉토리를 통해 다양한 외부 앱과의 연동도 가능한데요. 현재 저는 프로젝트 관리를 위해 지라 클라우드와 아사나를 연동하여 사용하고 있지만 오피스 삼백육십오, 구글 워크스페이스, 아틀라시안, 줌이나 웹엑스 같은 화상 미팅 앱 등 다양하고 많은 앱 연동도 지원되므로 원하는 앱을 연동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세일즈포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일즈포스 유저로서 여러 기능들을 활용하여 비즈니스의 성장을 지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세일즈포스를 사용하면서 얻는 경험으로 어떤 기회를 만들었고 어떤 비즈니스를 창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세일즈포스 유저로서 메가존 클라우드이기도 하고 세일즈포스 파트너로서의 메가존 클라우드이기도 합니다. 메가존 클라우드가 세일즈포스 비즈니스를 시작한 지는 올해가 삼 년 차로 매우 짧은 기간이었지만 세일즈포스 사업을 통해 매년 매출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세일즈포스를 직접 사용하면서 느끼고 겪었던 시행착오들을 토대로 고객분들에게 어떤 모습과 어떤 방식으로 도입하는 것이 좋은지 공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분들께서 세일즈포스 도입이나 고도화에 앞서 많은 고민을 갖고 계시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는 고객분들의 그런 고충을 충분히 공감하고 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디지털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스튜디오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소개합니다. 비즈니스와 사용자 경험 기반의 빠르고 실용적인 고객 서비스 기획 및 혁신을 위해 사용자 니즈부터 디지털 기술의 적용까지 연결하는 모던 컨설팅 practice를 만듭니다. 하지만 이 중 가장 중요한 단어는 사용자 니즈입니다. 사용자 니즈라는 것은 결국 customer pain, 고객의 고충에서 시작합니다. 고객의 pain point는 매우 다양하지만 솔루션 도입에 있어서 가장 많은 고충은 뭘까요? 많은 경우의 프로젝트, 많은 디지털 transformation 과정을 한번 보시죠. 우선 현업의 요구사항으로 프로젝트는 시작되지만 현업분들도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정리하다 보면 그 요구사항이 백 퍼센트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사내의 아이티팀 혹은 아이티 계열사가 그 프로젝트를 메이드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또 이십 퍼센트 정도 손실됩니다. 이후에 디지털 전문가로 불리는 개발사가 수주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또다시 손실되곤 합니다. 구축을 완료하고 나서야 볼 수 있는 현업분들은 왜 이렇게 구축되었지? 라는 경험, 다들 수도 없이 겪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가 반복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이들 모두 사일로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end user의 니즈로부터 시작합니다. 저희는 그 니즈를 가지고 한 곳에 모일 수 있도록 합니다. 현업, 기술 전문가, 그리고 유엑스, 이들이 한데 모여 offering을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이들 모두가 함께 만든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Approach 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과정은 네 단계로 구성됩니다. 발견, 탐험, 프로토타입, 평가. 이 과정은 고객과 메가존 클라우드, 세일즈포스가 함께합니다. 물론 그뿐은 아닙니다. 고객 측 end user, 각 분야의 전문가 같은 이해관계자와 메가존 클라우드와 세일즈포스의 파트별 전문가들이 모두 함께합니다.
디지털 스튜디오는 여기서 무엇을 담당할까요? 저희는 급진적으로 빠른 속도로 협업할 수 있도록 코치와 facilitator를 담당하며 전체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 과정이 얼마나 걸릴지 그 기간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정식 코스를 일반적으로 수행한다면 약 팔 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만 고객과의 사전 정보 교류가 활발하고 많은 정보가 이미 소통되었다면 특정 과정에 집중하는 약식 코스로 진행이 가능하고 빠르게는 이, 삼 주 만에도 가능하며 고객과 만난 일정은 이 회 정도로도 충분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스튜디오 프로그램을 통해 고객분들의 요구사항을 명확히 캐치함으로써 사용자가 편리한, 사용자의 업무에 도움이 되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세일즈포스 도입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스튜디오 외에도 메가존 클라우드에서는 세일즈포스를 활용한 기술 기반의 제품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 리멤버와 협업을 통해 개발한 리멤버 for 세일즈포스입니다. 세일즈포스의 유저인 영업사원들은 고객사의 정보를 직접 씨알엠에 등록해야 합니다. 다만 수많은 고객의 정보를 등록해야 하다 보니 불가피하게 놓치거나 또는 귀찮아서 넣지 않은 경우도 있겠죠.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고자 메가존 클라우드는 리멤버와 협업하여 리멤버 for 세일즈포스를 만들었습니다. 영업사원은 명함을 촬영하여 리멤버에 명함 정보를 등록하고 리멤버에 등록된 명함 정보는 간단한 클릭 몇 번으로 세일즈포스로 보낼 수 있습니다. 해당 명함의 정보가 그대로 세일즈포스에 들어가기 때문에 영업사원들은 고객 등록 초기 업무를 상당히 줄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리멤버 for 세일즈포스는 세일즈포스가 설치된 환경에 애드온 형식으로 설치되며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세일즈포스를 왜 도입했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기회를 창출하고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세일즈포스 도입이나 활용 방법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 조금이나마 인사이트를 가져가시길 희망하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메가존 클라우드의 세일즈포스 도입 사례를 들으셨습니다. 오늘 발표를 들으시고 세일즈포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세일즈포스 코리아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보다 자세한 내용을 가지고 전문가분들과 상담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라이브 챗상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웨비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